나도 씨씨씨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다짐을, 결심을 하게 된 어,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나요?
우리 총순장님이 먼저 좀 말문을 열어주시죠.
어, 먼저는 저는 기독교 동아리는 절대 안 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고 <laughs> 이제 대학교를 왔었거든요. 사실은.
어, 다짐을 하고.
네, 왜냐면 이제 그냥 교회 활동으로도 충분하지 않나라는
네.
아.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정말 어쩌다 보니까 씨씨 여름 수련회를 권유를 받게 됩니다.
네.
이제
꼬실.
꼬실라제이션.
네, 꼬실라이제이션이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은데 이제 근데 어쩌다 보니 제가 그 수련회를 아무도, 저는 씨씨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그 공동체 수련회를 가겠다고 어쩌다 보니까 결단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가서 저도 여름 수련회를 처음 가면은 순장님들이 처음 온 친구들을 엄청나게 잘 챙겨주십니다.
음.
이제, 이제 밥 배식부터 해서 이제 요 식사 요리까지 다 준비해 주시고, 제가 정말 충격받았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화장실 배수구가 한번 막힌 적이 있는데
음.
음.
이제 순장님들이 자기가 한 것도 아닌데 두 팔 걷고 이제 그 물 이렇게 차 있는 거기를 들어가서 두 손 걷고 그 머리카락 뭉쳐 있는 걸 꺼내면서 뚫고 계시더라고요.
오.
그거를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그러니까 순원들을 위해서 왜 이렇게까지 챙겨주고 처음 온 나를 위해서 계속 이제 어색하지 않을까 하면서 말 걸어주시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왜 이렇게까지 할까 하면서 아, 이게 말씀대로 사는 삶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우리가 항상 말씀을 들어왔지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직접 보는 경험은 제게 흔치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삶으로 실천하는 순장님들 보면서 아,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고 저도 이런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순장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이 동아리에서 어, 훈련 받으면 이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씨씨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야기를 정확해 보면 결정적인 계기가 어쩌다 보니.
네.
네.
어.
예.
어쩌다 보니 올포원까지 나오게
예.
네, 주님의
네.
됐어요.
맞아. 구호 준비까지 하는.
주권적인 은혜를 예측할 수가 없더라고요.